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10월 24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시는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께서 새벽에 주시는 특별한 은혜와 말씀 가운데 함께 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 열왕기상 20장 22절에서 34절입니다. 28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아람 군대가 두 번째 전쟁을 일으킨 말씀이죠. 아합 왕 때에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을 했다가 첫 번째 전쟁에서 실패하고 물러갔습니다. 그런데 다시 전열을 정비해서 이듬해에 다시 침공해 들어와서 전쟁을 하게 되었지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전쟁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아합 왕, 하나님께서 우상을 섬기는 죄, 악 때문에라도 다른 나라로 인해서 아람 군대에 의해서 그 나라가 뜨거운 맛을 보고 정신을 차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첫 번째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끝까지 우상을 섬기는 아합 왕까지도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은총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 또 아합 왕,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과연 어떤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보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28절에 보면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마지막 부분에 가면 이 큰 군대를 내가 네 손에 넘기리니, 이 말씀은 아람 군대를 너희 손에 넘긴다는 뜻이죠. 그 말은 아람 군대를 이기게 해 줄 것이다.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그렇게 하시는 까닭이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려는 뜻이다 하는 것입니다. 호세아에 보면 힘써 여호와를 알라 하는 말씀이 있지요. 얼마나 유명한 말씀입니까? 여호와를 알라. 여호와를 알자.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피상적 아는 것이 아니라 관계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관계가 형성되어서 하나님과 그냥 먼 발치에서 구경하는 사이가 아니라 서로 이름을 부르고 경외하고 사랑하는 관계로서 이런 일정한 하나님이요 또 백성인 이런 관계 형성되는 모든 일체의 관계를 아는 것이라 하죠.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많이 하는 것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자체를 먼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합 왕이 다스릴 때에 우상을 다스리고 죄와 악을 범한 흑암의 시절이지 않겠습니까? 그때 아람 왕인 벤하닷이 사마리아를 쳐들어와서 포위를 하고 은과 금과 자식까지 다 빼앗아 가겠다 하고 위협을 하였습니다. 그때 아합 왕은 우상을 섬기는 일에 정신이 팔려서 다른 나라가 침공해 와도 막을 힘이 전혀 없을 때였죠. 나라가 망하기 직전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 아람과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겠다고 하시는데 그 이유가 이기게 하는 사연이 아주 특별하죠. 오늘 읽은 말씀처럼 그 전쟁을 이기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될 것이라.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관심사이죠. 사실은 전쟁에서 이기고 지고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일을 통해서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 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참 눈물겨운 것은 이 아합이라는 왕은 우상을 숭배하는 대표적인 왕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또 한 번 기회를 주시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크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 대단한 일이나 공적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인생인 것을 우리가 깊이 각인하고 기억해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래서 복을 누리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관심은 기회를 주실 때 순종하는 것이죠. 34절에 보시면 벤하닷이 왕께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포로로 잡혀가거나 죽임을 당할 처지에 있던 아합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 되심을 알리라 하는 약속 때문에 그 전쟁에서 이기지요. 아합이 오히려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불가능한 전쟁에서 아람 군대가 패하고 아합 왕이 이기게 되었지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이기고 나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할 이 사람들이 마치 자기 능력으로 이긴 것처럼 상대방 지도자인 벤하닷을 살려서 돌려보냈습니다. 하나님은 그 전쟁에서 이기게 한 뜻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웃에 있는 저런 제국의 왕들이 만왕의 왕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모든 왕들의 왕이 되심을 알게 하시고 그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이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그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이방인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뜻이 문제가 아니라 아합은 마치 자기가 너그럽게 그 다메섹으로 적군의 왕인 벤하닷을 살려서 돌려보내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는데 자비를 아합 왕이 베푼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자비하면 안 된다 하는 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이기게 하셨는데 마치 자기가 자기 능력으로 이기지도 않은 전쟁에서 자기가 자비를 베풀고 하나님보다 더 너그러운 사람처럼 세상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취하고 하나님께서 심판한 또 이기게 한 그들을 자기가 생명의 주관자도 아니면서 살려서 돌려보내고 마치 하나님의 뜻과 반대로 하면서도 자기가 왕노릇하는, 하나님 대신 왕노릇하는 그런 사람, 그것은 마치 불신앙이라 하겠습니다.
진짜 신앙은 자기 생각하는 은혜를 베풀거나 긍휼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자기 생각과 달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이기게 해서 그곳에 진멸하라 한다면 그 백성들을 다 하나님께 바쳐라 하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금이 아까워서 가지거나 또 사람이 불쌍해서 살려주거나 하는 것은 하나님과 또 하나님 뜻과 반대로 행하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마치 자기가 더 하나님인 것처럼 자비로운 것처럼 해서는 또 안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상대방 적군의 왕 벤하닷을 살려주고 말고 하는 것은 아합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결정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아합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싸움에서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왜 이기게 하셨는지도 잘 알지 못하면서 자기 뜻대로 간신히 살아나서 이겨서 다행이다 하고 마치 능력 있는 왕처럼 자비를 베풀고 자기 이름의 영광을 취하죠. 이렇게 하나님의 뜻과 반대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또 한 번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항상 우리가 행동하기 전에 기억해야 할 것은 내 기준이나 내가 옳다고 생각하거나 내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두 번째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좀 더 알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전쟁에서 이기게 된 것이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이기게 하신 싸움에서 하나님 영광을 받아주시고 또 그 전쟁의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하나님께 물으며 말씀에 순종할 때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기회를 주시고 백성을 돌이키려 하시고 이길 수도 없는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는 눈물겨운 그 크신 은혜를 생각하며 같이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의지해서 우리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준비도 되어 있지 않고 이길 수도 없는 싸움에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 하심으로 이기게 하셔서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기고 나서는 우리의 마음이 달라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모른다 하지 않게 하시고 마치 내가 내 힘으로 이긴 것처럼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마음대로 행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을 통하여 말씀을 이룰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이 인생을 복되고 믿음으로 아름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